경주 힐튼에 도착했습니다. 경주 힐튼의 이거 앞모습, 입구 모습입니다. 네, 설날이라서 차가 꽉 찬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주차장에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. 요즘 설 연휴라도 집에서 보내지 않고 주변에 이렇게 휴가를 내서 호텔 호캉스를 즐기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. 네, 내부 모습은 좀 더 심도 있게 들어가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힐튼 물 따죠. 활짝 열어주세요. 오이고, 입장. 네, 여기에 어메니티 부분 그리고 여기가 샤워부스 이렇게 있고요. 오 대표님 어디 있어요? <clears throat> 냉장고 이렇게 있고요. 예, 차도 있고, 그다음에 물이 있고, 그다음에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이거 준호 초상권을 지켜주기 위해서. 아, 이게 이거 자기 무료 맞지 이거? 이게 나오는 게 요거만 담아 놓으려고.
스지찜, 돼지고기 수육, 메로구이, 유산슬, 해물볶음, 탕수육,
양고기.
소고기, 연어구이, 갈비찜, 칠면조, 이거는 딤섬, 피자, 그리고 쌀,
아, 소고기가 소고기.
네.
이게 갈비살 스테이크.
아까 내가 먹었던 거 하나 주고.
갈비살 또 먹어?
하나만.
이거? 그리고 구운 야채 요리.
연두.
자기 양갈비인데 양갈비도?
양갈비 하나 줘.
이걸로?
그 다음에 LA 갈비.
LA 갈비.
요. 근데 이거,
네. 저 나올까요?
안 나와요, 안 나와요. 맥주랑 이렇게 나오게. 근데 이 맥주 이름 상표가 좀 보이, 크롬바켄 바우저.
네, 동맥인 것 같아요.
애기 식판 있습니다.
애기 식판, 애기들 컵. 수저. 치즈. 치즈도.